자, 오늘 같이 보실 코인은 이 스팀 코인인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좀 급해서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저한테 무료 추천 서비스 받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어제, 오늘 계속 문자로 매수하라고 계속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곧 있으면 요이 스팀 코인 엄청나게 급등할 거예요. 왜냐면요, 제가 이 스팀 코인에 대한 새롭게 매집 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도 확인하고 왔고요. 이제 또다시 엄청 급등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지금 저한테 무료 추천 서비스 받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이세럭도 매집 일정을 전부 다 받아보셨어요. 그리고 지금 감사하다는 문자도 잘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도 이 스팀코인에 대한 세럭트 매집 일정을 못 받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위에 속 안에 있는 저 개인 번호로 숫자 거반이라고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스팀코인에 대한 급등하는 날짜나 그리고 더 쉽게 수익 볼수 수 있게끔 매수가랑 매도가를 매일 오전 6시에 실시간으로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숫자 보관이라고 써서 문자 주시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원다100% 무료예요 100% 무료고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최소한의 손실이 아니라 제가 적게나마 수익을 볼수 있도록 도와드릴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도 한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지금 유튜브 최초로 매일매일 24시간 동안 무료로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코인 명하고 그리고 타점까지 자세하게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절대로 돈은 안 받습니다 돈은 안 받고 자 다시 잠깐 보시면 제가 1월 4일에 킹딸로 종목에 매수가 2450원 부분 그리고 수익률은 165% 이상 수익 시 자율 매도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봉셨죠 저만 따라오시면 진짜 생각 없이 매수 버튼만 누르셔도 165% 이상의 수익은 보시니까 저만 그거 따라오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제가 오전에 이렇게 문자 드리고 하루 만에 170% 넘는 폭등이 나와지면서 이렇게 수익이 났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매수하신 뒤에 자 24시간 동안 지켜보시면서 제가 공지해드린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면 그때 자유롭게 매도하시면 되겠고 또 추가적으로 혹시나 궁금 사항이 있으실 때는 저한테 편하게 문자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한분한분 답변 드리면서 이 수립 들 매진 내역도 다 드리고 있으니깐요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유프로에 히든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시는 010-543-4666 9번으로 숫자 9번 문자 보내주시 고요 다른 번호는 절대 안 돼요 뭐 2번, 4번, 5번, 6번 이런 번호 절대 안되니까 무조건 그번만 보내주셔야지 제가 한번한번 빠짐없이 자 이렇게 발송해드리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저한테 문자 보내고 있으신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정보의 양이 달라요. 저는 정말 하루종일 앉아서 이 셋들 매진 내역 찾아보고 하는 사람이라 그 누구보다도 다 정보가 많으니까 따라만 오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지금도 실시간으로 제가 빠짐없이 이렇게 전송 사이트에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 여러분들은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돈은 안 받아요. 돈은 안 받으니까 다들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6%가 쭉쭉 성장할 수 있도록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최소 30%, 28%, 43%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스팀 달러 같이 170% 가까이 수익 낼수 있는 코인들을 100% 무료로 알려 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휴대폰 번호 010 5434 6669번으로 숫자 9번 문자 보내 주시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다른 번호 주시면은 제가 안 알려 드려요. 무조건 9번만 보내 주셔야지. 제가 이렇게 문자로 실시간으로 전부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지금 업비트에 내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제가 최소 1000% 이상 오를 코인들을 문자로 다 알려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무조건 그것만 보내 주셔야지. 그러면 제가 업비트에 안 있는 코인들 중에서 1,000% 이상 올라갈 코인들 다 알려드릴게요. 이게 새롭들 작전 내용 안에 있는 코인들이라서요. 무조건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제가 그냥 문자로 대충 알려드리는 거 아니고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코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셔도 최소 1,000% 이상은 받아 쓰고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무조건 그것만 보내주셔야지 다른 번호는 절대 안 돼요. 무조건 그것만 보내주셔야지 제가 100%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문자 주세요. 절대 아무나 안드리고 무조건 구독자여야지 제가 100%무료로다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엄청난 히든 코인 종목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미 새롭들이 매집을 마쳤고 그러면서 꾸준하게 거래 대금이 크게 타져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앞전부터흥부하고 있는 와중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매집이 진행되었을 뿐만 아니라 최근 추세를 완벽하게 돌려세우며 거래 대금이 또한번 크게 들어오면서 점점 우상향 추세로 완벽하게 돌리며 지금 주가를 앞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부분을 정확하게 보. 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코인은 100% 1000% 확률 로 지금 쪽등세를 보일 수 밖에 없는 엄청난 이유는 앞으로 엄청난 대박 호재가 준비되어 있는 상황 입니다. 자이 트럼프라는 재료는 물론이고 이제 세계적인 기업 이 고글 쪽과 비밀리에 접촉을 하고 있고 조만간 대박 투자권 또한 터질 거다라는 정보들이 계속해서 돌고 있는 상황 이에요. 그로 인해 앞전 주가를 다 지며 매집 을 단단하게 끝마쳤고 이제 폭등의 시작인 이 코인. 우리가 1차 목표가로 지금 8 5 0 0 2차 목표가로 제가 단넘컨대5200% 1 0 이상은 무조건 갈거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구간이 이 똑똑 직전이고 저점 매수 기회인 이 코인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또 제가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 없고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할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기회 자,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숫자 9번 부터 보내주시고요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이 코인 특별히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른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으니 무조건 그것만 보내주셔야지 그러면 이 현재 구간이 지금 폭동 직전인데 거기다가 저점 매수 기회인 이 인생 역전을 할수 있는 대박 코인 받아보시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이 코인을 영상에서 쉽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채굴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보는 걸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 제 영상을 안에서 코인 명을 보내버리게 된다면 당연히 너도나도 다 들어와 버리게 되겠죠 그러면 이만큼의 상승세를 보이는데 더욱 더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고 또 최종적으로 제가 원하는 목표가 까지 보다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제 영상 좋아하고 그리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여러분들 한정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숫자 9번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